노사의 파트너십으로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희망 약속. 일터 혁신이 있어 가능합니다. 이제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일터혁신 지원사업을 함께 열어갑니다. 대한민국의 빠른 성장, 지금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와 행복, 그 속엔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자랑하는 수많은 기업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다르게 발전 진화되고 있는 기술력과는 달리 현재 한국의 작업장은 선진국에 비해 매우 열악한 수준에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향후 선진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각 일터에 맞는 새로운 혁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노사 공동의 이익 증진을 위한 성과 높은 일터 구축을 목표로 근로자에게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기업에게는 생산성 향상과 일자리 창출을 가능하게 하는 고용노동부 일터혁신 지원사업이 기업의 성장 잠재력을 높여 노사의 굳건한 파트너십을 실현해갑니다. 일터혁신 지원사업은 정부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노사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일터혁신에 대한 노사의 인식을 일깨우고 지식근로자 육성과 불합리한 작업 관행을 개선함으로써 기업의 생산성 및 근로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일터혁신에 필요한 진단, 컨설팅, 교육 등의 각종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기업은 일터혁신 지원사업의 맞춤형 전문 컨설팅을 통해 조직의 건강 증진은 물론 근무 환경까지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일터혁신 지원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터혁신 컨설팅은 일터혁신 프로젝트의 주체인 디자인팀을 중심으로 기업의 일터혁신 수준 전반을 진단하고 통합 진단 결과 도출된 개선 영역 및 혁신 과제를 통해 전문성이 높은 컨설턴트가 직접 참여하여 컨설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컨설팅 프로세스의 진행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이외에도 기업의 생산성 향상과 근로자의 고용 안정을 위한 일터혁신 교육, 코칭 전문기관과 기업을 연계하여 씨이오 혁신 코칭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씨이오 혁신 코칭 지원, 일터혁신을 촉진시켜 기업의 경쟁력 및 근로생활의 질을 도모하는 일터혁신 우수기업 인증 등의 지원 사업을 통해 기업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일터혁신 방향을 제시해 갑니다. 노사협력을 통한 근로생활의 질 향상과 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바로 일터혁신입니다. 사업자가 웃고 근로자가 웃고 대한민국을 웃게 하는 이름. 이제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대한민국 모든 사업장의 일터혁신을 지원합니다.